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괜찮은 섀도우 팔레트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섀도우 팔레트를 많이 사보시거나 사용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요게 어떤 옷엔 잘 어울리고 또 어떤 옷엔 안 어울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막 발랄한 옷에 잘 어울리는 섀도우 팔레트를 사기도 하고 약간 정적인 그런 옷에 잘 어울리는 섀도우 팔레트를 사기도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모든 착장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섀도우 팔레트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 팔레트로 매일매일 일주일 동안 화장 가능합니다. 바로 짠! 에뛰드의 플레이컬러아이즈 미니 오브제입니다. 에뛰드에서 이렇게 미니멀한 감성의 섀도우 팔레트가 새로 출시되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플레이컬러아이즈 미니 오브제는 총 4가지 색상이 출시되었는데 제가 오늘은 딱 2가지 색상만 가지고 왔어요. 이게 진짜 모든 착장에 잘 어울려가지고 daily로 발라주기 정말 좋은 팔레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두 색상 리뷰해보면서 또 데일리 메이크업도 한번 해보면서 또 daily look도 한번 같이 입어볼 거예요. 제가 오늘은 이 피치 쉘트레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나머지 세 컬러도 진짜 daily로 발라주기 너무 좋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팔레트 리뷰 시작해볼게요. 에뛰드에서 항상 파우치 속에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미니오브제 eyeshadow 팔레트가 출시되었는데요. 이 팔레트는 매트, 글리터, shimmer 다양한 제형으로 구성된 4구 팔레트인데 특히 펄이 정말 예쁜 바세린광이더라고요. 그래서 애교살에 발라주기 너무 좋았고요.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이 파우치 안에 쏙 갖고 다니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총 4가지 컬러가 출시되었는데 피치 쉘트레이 컬러와 프렌치 로즈 티팟 컬러 보여드릴게요. 피치 쉘트레이 컬러는 warm tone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맑은 핑크 색상 그리고 맑은 오렌지 색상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베이스로 발라주기 좋은 matte한 peach 컬러, 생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반짝이는 coral 컬러, 그리고 다채롭게 빛나는 coral glitter와 음영을 줄 수 있는 브라운 컬러가 포함되어 있답니다. 다음 프렌치 로즈 티팟 컬러는 cool tone 분들이 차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색상인데요. 베이스로 발라주기 좋은 rose gold 베이지 shimmer 펄과 포인트를 줄 수 있는 matte 핑크 컬러, 그리고 화려함을 더해줄 수 있는 rose gold glitter와 음영을 줄 수 있는 rosewood 브라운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피치 쉘트레이를 이용한 데일리 메이크업 tutorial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여러가지 데일리 룩에도 정말 찰떡처럼 어울리는 섀도우 팔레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역시 에뛰드가 섀도우 팔레트 맛집이라 그런지 이번에도 진짜 너무 팔레트가 잘 나왔죠. 이 팔레트는 에뛰드닷컴이랑 그리고 에뛰드 온라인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한 컬러 말고도 나머지 세 컬러도 진짜 예쁘니까요. 여러분 취향에 맞게 딱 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활용도가 높은 데일리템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에뛰드 제품 리뷰 많이 많이 가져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